저자는 가속학습을 소개하며 핵심은 본질을 이해하는 사고력과 실천임을 강조합니다. 사실상 책을 읽는 행위의 비중은 읽는 데 걸리는 시간이 이십 퍼센트, 내용에 대한 사고가 삼십 퍼센트, 실천 및 검토가 각각 이십오 퍼센트이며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지식을 활용하고 발전시키며 더욱 새로운 개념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학습 시간을 단축하여 시간의 효율을 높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저자는 창업할 당시에 제면기를 제조하기 위한 공작기계의 생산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이것의 도입 없이는 아름다운 디자인의 제면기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관공서를 찾아가는 등 노력한 끝에 결국 공작기계를 도입할 수 있었는데요. 그 후로도 다양한 일들이 당사의 성장에 있어 필수적이었다고 말합니다. 필요할 때 필요한 일을 실행하는 것, 적절할 때 적절한 일을 실행하지 않으면 비즈니스는 망함을 강조합니다. 저자는 깊이 생각하기 위해서는 디자인 사고를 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디자인 사고에서 디자인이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세스 및 사고나 개념의 조립을 의미합니다. 디자인 사고는 제로베이스에서 현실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정확하게 파악, 분석하여 최적의 답을 이끌어내는 것으로 소개됩니다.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아야 하며 이러한 사고방식을 통해 과거의 연장선상이 아닌 새로운 미래의 가능성에 도전할 수 있다고도 말합니다. 저자의 회사는 이천십사 년 부로 창업 삼십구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동안 회사는 수많은 이노베이션을 일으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이야기와 함께 피터 드러커가 요구한 이노베이션을 일으키기 위한 일곱 가지 항목을 제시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째로, 예기치 않은 사건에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차이를 찾아내야 합니다. 셋째, 니즈를 찾아야 합니다. 넷째, 산업구조의 변화를 파악해야 합니다. 다섯째, 인구구조의 변화에 주목해야 합니다. 여섯째, 인식의 변화를 파악해야 합니다. 일곱째, 새로운 지식을 활용해야 합니다. 이어서 저자는 이노베이션을 위해 취해야 할 행동도 제시합니다. 그것은 첫째로, 기회 분석부터 시작하기, 둘째로, 반드시 밖으로 나와서 보고 고객의 목소리를 듣기, 셋째로, 집중하기, 넷째로, 작게 시작하기, 다섯째로, 최고를 목표로 하기입니다. 이에 더하여 저자는 드러커가 지적한 이노베이션의 성공 조건을 말합니다. 그것은 첫째로 이노베이션은 매일매일 하는 일에 도입해야 한다는 것, 둘째로 이노베이션은 강점을 기반으로 해야 한다는 것, 셋째로 이노베이션은 경제, 사회, 업계, 생활을 바꾸는 것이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저자는 이노베이션이란 단순한 개선이나 개량이 아닌 과거와의 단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저자는 이노베이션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 수, 파, 리 방식을 제시하는데 그 내용은 이러합니다. 첫째, 수, 스승이나 선배를 완벽하게 모델링한다. 둘째, 파, 완벽하게 흉내낼 수 있는 모델링 상태에서 조금씩 자신의 생각을 집어넣어서 개량한다. 셋째, 리, 개량한 파의 상태에서 완전히 벗어나 독자적인 것을 만들어낸다. 또한 피터 드러커가 이노베이션의 징후에 대해 이야기한 세 가지를 설명합니다. 그것은 첫째, 예기치 못한 고객의 요구, 둘째, 예기치 못한 성공과 실패, 셋째, 새로운 사업 기회 발생입니다. 한편 피터 드러커는 이노베이션을 일으키기 위한 체질 개선과 관련하여 그를 위한 네 가지 질문을 했는데 저자는 이를 언급합니다. 그것은 첫째, 이노베이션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무엇을 폐기하는가? 둘째, 기회를 체계적으로 추구하고 있는가? 셋째, 기회를 실현하기 위한 프로세스를 밟고 있는가? 넷째, 이노베이션을 위한 전략이 사업 전략과 합치하는가? 입니다. 또한 피터 드러커는 이노베이션을 몸에 익혀야 함을 강조하며 방법을 제시하였는데 그 질문은 먼저 스스로의 존속에 관련된 것으로서 이노베이션의 기회를 찾고 있는가? 라는 것과 이노베이션을 위한 여러가지 기회를 체크하고 있는가? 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피터 드러커에 의하면 마케팅과 이노베이션이 서로 관련되어 기업의 내일을 만든다고 했을 정도로 마케팅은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이러한 마케팅 활동을 실천하여 큰 성공을 거둔 사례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할리데이비슨은 일본 오토바이에 밀려 도산 위기까지 갔었지만 할리데이비슨의 열정적인 유저단체인 호그로 인해 팬 조직이 확대되자 가격, 성능과 상관없이 세계 점유율 일 위가 되었습니다. 한편 디즈니랜드는 구매한 특산품 과자가 찌그러져 있다는 소비자의 컴플레인을 해결하기 위해 직원이 직접 찾아가 물품을 교환해줄 정도로 열의를 가지고 소비자를 대했습니다. 저자는 특히 최근에는 정보통신의 발달로 이러한 미담이 빠르게 확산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저자는 과거의 비즈니스는 고객은 기업 밖의 존재이며 이익을 얻기 위한 존재로 여겨졌으나 앞으로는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인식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같은 맥락에서 직원들도 마찬가지로 파트너이고 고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비즈니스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은 모두 고객의 심층 심리에 달렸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고객의 니즈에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이해하면 할수록 빨리 가고 싶은 곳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객의 이해에 대해 드러커는 다음의 네 가지 질문을 제시하였다고 합니다. 첫째, 고객은 누구인가? 둘째, 고객에게 가치는 무엇인가? 셋째, 그럼 당신은 무엇을 성과로 생각하는가? 넷째, 당신의 고객 전략은 무엇인가?
저자는 우리를 둘러싼 사회적인 변화, 트렌드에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단, 큰 트렌드만을 보도록 하고 일시적인 붐과 같은 작은 노이즈는 신경 쓰지 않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가령, 음식 산업을 예로 들면 저출산 및 고령화 현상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럭키 피에로와 같은 기업은 중 고년층 여성을 전력으로 채용함으로써 이러한 트렌드에 잘 대응한 케이스임을 말해주며 그 외 일 인 가구의 증가, 건강 지향과 다이어트, 인터넷의 발달 등이 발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저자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능한 한 빨리 자신이 잘하는 분야, 열심히 하는 분야, 즉 강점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강점을 늘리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강점을 깊이 파고들면 약점은 강점에 둘러싸여서 보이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가령, 강점은 만들기이며 커뮤니케이션이 약점일 경우, 문장을 만듦을 통해 약점을 극복할 수 있다고도 말합니다. 자기가 흥미를 갖고 있고 잘하는 분야를 찾아내어 꾸준하게 갈고 닦으면 언젠가 변해 있는 자신을 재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드러커의 유명한 질문 중에 어떻게 기억되고 싶은가? 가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세상에 족적을 남기기 위해서는 보통 사람, 보통 회사들과 같은 생활 방식을 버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세상에 큰 임팩트를 줄 수 있는 회사는 경영수법에 두드러진 특징이 있으며 이러한 예로 에이치앤엠을 언급합니다. 잡지에 소개된 에이치앤엠이 강한 이유 세 가지는 첫째, 상사의 역할은 자신을 대체해줄 다음 인재를 키우는 것이라는 문화. 둘째, 과거의 학력, 경험 등은 일체 묻지 않는 것. 셋째, 몇 번을 그만두고 돌아와도 상관하지 않는다는 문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과 더하여 저자는 에이치앤엠의 여성 직원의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으며 임원의 칠십 퍼센트가 여성인 특징에 주목합니다. 일본의 상식은 세계의 비상식이 되었으며 이처럼 세상을 바꾸려면 우선 사내의 변혁부터 이루어내야 한다고 말합니다.